이상구 공정방송 이상구 친구랑 같이 모여서 집회도 하고 하는데 갑자기 시켜서 <laughs> 오늘 말씀을 드리려고 올라왔는데 어디서부터 얘기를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제가 용산에서 내려서 광장 쪽으로 나와서 택시를 탔습니다. 아까 몇 번이 5633으로 하여튼 택시 번호가 그랬는데 그 기사분이 제가 탔을 때 전라도 말투를 좀 쓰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일부러 조금 욱하는 마음에 조금 오기를 발동해서 얘기를 걸었습니다. 그랬더니 어디 가시냐 그래서 기념관에 간다고 그랬더니 결혼식에 가냐 그래서 아니 집회하러 갑니다 그랬습니다. 그랬더니 그런 집회를 왜 하느냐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아무것도 지금 모르고 지금 하긴 뭐 테레비를 보시느냐 그랬더니 그러고 나서 제가 실수한 겁니다. 테레비를 봐야 어차피 아무것도 나오지 않는 방송인데 그래서 TV조선이라도 좀 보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가봐야 뭐 하느냐고 광화문에 가도 연세 잡순 분들 전부 그 동원해서 집회를 하는 거라고 그래서 직접 가봤냐고 물어봤습니다. 주말에 그 사람들 그 연세 드신 분들이나 젊은 사람들 모인 걸 봤냐고 물어봤습니다. 자기는 택시기사라 매일 다니니까 많이 보고 있다고 얘기하더라고요. 여기 오면서도 여기 뭐 몇 사람이나 나와서 그러느냐고. 그 지금 국방부에 그 지금 잘못되어 가고 있는 얘기를 조금 했습니다. 그랬더니 쌍팔년대 얘기한다고 탱크나 그 전차가 몰고 그 진격해 올 때 그 부수는 그런 얘기를 했더니 그런 거 있으나 마나 한 거라고 얘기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어디서 들은 게 그게 있음으로 해서 폭발시켜 놓고 나면 탱크나 전차가 한 1분 이상 지체가 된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거로 인해서 우리들 국군들의 생명을 많이 구할 수가 있다 그러더라고요. 그 5분 대기조가 1분을 더, 그 5분 대기조에 그 시간이 그 1분을 늦춰주는 게 굉장히 긴 시간이라고 말씀을 하신 적이 어디서 들은 적이 있어서 그 말씀을 했습니다. 그랬더니 지금은 그런 거 아무 소용없다고 그러면서 막 버럭버럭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 아저씨랑 조금 많이 다투고 박근혜 대통령하고 이명박 대통령, 박근혜 대통령이라고 하겠습니까? 박근혜랑 이명박이가 다 싸놓은 똥 문재인이가 치느냐고 힘들어 죽겠다 그래서 그 박근혜 대통령님이 저 뭐야 그 김대중이랑 노무현이가 싸놓은 똥 치우다가 이렇게 된 거다고 그랬더니.